안녕하세요. 하이투자증권에서 경제를 담당하고 있는 박상현입니다. 어, 최근에 여러 가지 논란, 특히 이제 경기에 관련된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년도 경기와 관련돼서 저희가 뭐 전망 자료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 경기 침체 자체를 뭐 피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 자체는 어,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골이 깊은 경기 침체, 소위 말하는 경기 경착륙으로 가느냐, 아니면은 조금 완만한 경기 침체로 가느냐라는 부분이 좀 남아있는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아, 이 부분과 관련돼서 뭐 여러저지 뭐 많은 얘기들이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저희 하우스, 저희 리서치의 어, view 자체는 완만한 경기 침체를 일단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와 관련된 제반 사항들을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저희가 이제 최근에 금융시장의 위치 또는 경기 위치를 좀 살펴보면 어느쯤 와 있을까라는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연초 이후 이전과는 좀 다른 물가 사이클을 조금 경험을 했고요. 그것 때문에 이제 금리 인상 사이클 자체가 상당히 좀 가파랐던 것들이 뭐 현재까지 어떤 진행형인 상황들이고, 그 과정 속에서 우려했던 일부 이제 신용에 대한 위기 자체가 사실은 조금 뭐 에프티엑스 사태라는 부분으로 아, 촉발이 됐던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러한 것들이 나오면서 아, 경기 자체가 뭔가 급격하게 위축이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우려감이 좀 증폭이 됐고, 그것이 최근에 이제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 역전, 그러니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얘기하는 십 년물 국채 금리와 이 년물 국채 금리 자체가 역전폭이 이제 확대가 되면서 경기 자체가 어떤 심각한 위기 국면으로 좀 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우려가 이제 커지고 있는 것들이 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러한 경기 침체와 관련된 부분, 아, 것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아무래도 연준의 정책 기조 이러한 것들이 상당히 좀 변화의 움직임이 조금 일부 나오는 것 같고요. 어, 그러한 상황에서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일부에서는 이제 심각한 경기 침체를 전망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저희는 그래도 완만한 어떤 경기 침체 부분을 아직도 그래도 조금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은 좀 살펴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좀, 어, 우리가 어떤 금융시장의 분위기 또 연준의 정책 기조의 어떤 변화 분위기를 조금 먼저 좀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연준이 더 여기서 더 공격적인 그 긴축 사이클 뭐 이러한 것들을 더 세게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내년엔 좀 급격한 경기 침체로 갈 가능성이 어, 상당히 농후합니다. 근데 최근 분위기 자체가 우리가 뭐 파월 피벗이라고 해서 미 연준의 어떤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상당히 컸는데 최근에 그러한 분위기가 조금 무르익는 것이 아닌가라는 쪽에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그것의 결정적인 그 조금 계기가 됐던 게 지난 십일월 삼십일 날 파월 의장이 브루킹스 연설에서의 어떤 내용들 자체가 우리가 그 팔월 달에 그러니까 잭슨홀 미팅이었죠. 그 당시 어, 파월 의장이 이제 시장에 어떻게 보면 좀 충격을 주면서 금융시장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크게 타격을 받았는데 그때하고 분위기 자체가 상당히 조금은 좀 변화됐다. 그러니까 팔월 달에는 미 연준의 어떤 인플레 파이터와 같은 역할을 상당 부분 이제 연, 음, 파월 의장이 강조를 했다라고 보면, 요번 같은 경우는 가장 눈에 띄는 게 과잉 긴축이라는 부분을 이제 언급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금리 인상의 속도 조절이라든지 또 최근에 가파른 금리 인상으로에 따른 어, 경기 충격 자체를 이제 연준도 고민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부분으로 저희가 해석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얘기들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미국의 국채 금리도 떨어지고 달러도 사실은 약세로 가고, 특히, 어, 미국의 신용, 어, 어떤 위기 스프레드를 보여주는 비비비급 회사채 금리 자체가 상당히 급하게 떨어진다라는 부분 자체가, 어, 최근에 어떤 미 연준의 금융, 어, 어떤 태도 변화 이러한 것들을 금융시장이 좀 선반영하고 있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연준의 어떤 태도 변화 이러한 것들이 조금 눈에 좀 가시적으로 될 수밖에 없는 부분 자체는 뭐 아, 아직도 물가에 대한 우려가 있긴 하지만 최근 주택 가격의 하락에서 보듯이 어, 전반적으로 임대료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떨어질 수 있다. 그것은 이제 물가 압력 자체가 추가적으로 둔화될 수 있는 시그널을 저희가 확보를 한 부분들인 것 같고요. 거기에 물가 관련돼서 에너지 가격도 상당 부분 이제 좀 안정 추세를 좀 보이고 있는 반면에 어, 경기와 관련돼서는 대부분 이제 침체 부분을 어, 보여주는 여러 가지 좀 시그널들이 나왔다라는 부분에서 아마 파월 의장 자체도 조금 금리 인상 속도 조절 또 경기에 대한 우려를 사실은 조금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그래서 어, 어찌 보면 미 연준의 정책적인 초점 자체가 물가에서 경기로 좀 넘어가는, 아, 이러한 국면에 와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쪽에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이번 십일월 달 고용지표와 관련돼서 뭐 시장의 예상치보다 상당히 좋았다라는 이제 의견도 있긴 하지만 저희가 좀 구체적으로 몇 가지 또 연관된 고용지표를 좀 살펴보게 되면, 어, 고용시장 자체가 조금 흔들리기 시작을 했다라는 부분도 십일월 뭐 여타 고용지표에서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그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게 미국의 십일월 해고 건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뉴스에서 뭐 아이티 기업들이 뭐 대량 해고에 나섰다라는 이제 뉴스를 많이 접했는데 실제 어, 십일월 달에 해고 건수를 보니까 어, 시월 달에 비해서 상당히 크게 늘었고요. 그러니까 작년 십일월 대비해서 보게 되면 근 사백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 뭐 아직 그 이전 이천일 년이라든지 이천팔 년 경기 침체 당시 어떤 직전 수준보다는 어, 사실 그렇게 높다라고 보기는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사실은 좀 고용시장 자체가 흔들리기 시작한 것들이 이제 해고 건수에 보였다라는 것 자체도 어, 연준으로 하여금, 그러니까 연준이 그동안 이제 고용시장 자체가 너무 탄탄하다, 그것 때문에 금리를 계속 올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고용시장 자체가 조금 흔들리고 있는 이 모습들 자체가 연준의 어떤 태도 변화를 좀 일으키고 있는 부분들이 아닌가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미 어, 내년 그 십일월에 금리를 인하할 거다라는 이제 기대감 자체가 이제 반영이 되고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자주 보는 그 시카고 선물에서 이제 그 각 횟수마다 에프오엠씨 이제 열릴 때마다의 어떤 그 금리 수준 자체 이러한 것들을 이제 확률로 계산을 해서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내년 말 정도 돼서 미국의 정책 금리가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혹은 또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최종 금리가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오 점 이오 정도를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 내년 말 정도 가서 한 두 차례 정도 금리 인하 기대감을 이제 시장에 좀 반영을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는 어, 결국 금융시장 자체도 이제 물가보다는 금리 어떤 경기 성장 둔화, 어, 이러한 리스크 자체가 상당히 커졌다라는 것을 일단은 조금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연준의 어떤 정책 기조, 물론 아직 내년에 어떤 우리가 금리 인하를 얘기하기는 좀 성급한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이미 채권 시장에선 그런 것들을 선반영하고 있다라는 쪽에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금융시장의 변화를 조금 뚜렷하게 볼 수 있는, 또 연준의 어떤 태도 변화를 이제 저희가 좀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시그널이 하나 뭔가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 그게 엔화 가치입니다. 아, 한때 엔화 가치 자체가 엔달러 환율이 이제 백오십 엔을 가면서 아, 뭐 일본이 망하느니 뭐 이러한 얘기들까지도 이제 들렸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엔화 가치가 십일월 따라 들어오면서 드라마틱하게 사실은 반등을 했습니다. 십일월 한 달 동안만 칠 점 이 퍼센트 엔화 가치가 상승을 했고요. 아, 또 십이월 들어와서 한 이틀 동안도 근 삼 퍼센트 가까이 이제 엔화 가치가 급등을 하면서 시월 말 이후에 거의 엔화 가치가 십 퍼센트 이상 급등, 그러니까 엔달러 환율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보여지는 이 흐름 자체는 아, 결국 우리가 엔화 가치 하락의 주된 요인이 뭐였냐라고 보면 미국과 일본의 통화 정책의 차별화였습니다. 근데 지금 일본, 일본 은행 같은 경우에는 통화 정책을 아직도 뭐 변화할 조짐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갑자기 엔화 가치가 이제 폭등을 했다라는 부분 자체는 일본보다 아, 미 연준의 통화 정책이 변할 거야 라는 어떤 시장의 생각들 자체가 결국 엔화 가치 폭등으로 사실은 이어졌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지금 뭐 주식시장이나 채권 또 외환시장에서는 미 연준의 정책적인 기조 전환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 부분 신뢰를 갖고 그것에 따라 자금들 자체가 이동을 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좀 표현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최근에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파월 의장 브루킹스 연설을 기점으로 해서 시장의 분위기, 색깔 이러한 것들이 상당히 전환이 됐고, 어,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미 연준의 정책적인 초점 자체가 이제 물가에서 경기 이쪽으로 이동하는 모습들 자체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왜 이렇게 연준의 그 정책적인 타켓 자체가 물가에서 경기로 옮겼을까라는 부분을 보게 되면 뭐 앞서 얘기했듯이 이제 경기에 대한 리스크 자체가 상당히 커졌다. 아, 우리가 이제 경기 사이클을 보는 또 선행지표 역할을 하는 게 어, 뭐 잘 아시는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 앞서도 얘기했죠. 십 년물 국채에서 이 년물 국채 금리를 뺀 이 스프레드 자체가 역전이 됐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우려감 자체가 상당히 커지는 부분들이고요. 과거 제가 이제 차트를 그려놨지만 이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가 역전이 됐을 때 어김없이 미국 경기는 다 침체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우에도 내년에 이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 역전을 보게 되면 당연히 미국 경기는 침체에 들어갈 공산이 상당히 높다라는 부분으로 어, 저희가 조금 해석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침체할 거냐라는 부분 자체, 이것이 이제 주된 어떤 관심사일 텐데, 어, 관련해서 조금 안 좋은 부분은 이제 주택 관련 지표입니다. 주택 관련 지표, 특히 그 주택 체감 지수라고 해서 우리 제조업에서 그 아이에스엠 제조업과 비슷하게 미국 주택, 어, 시장에는 그 주택 시장 체감 지표라서 엔에이에이치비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제 부동산 업자들한테 어, 부동산 경기가 어때요? 전달에 비해서 좋아졌어요? 나빠졌어요? 라는 부분 자체를 어, 설문조사한 이후 그것을 가지고 이제 지표를 만드는 부분들인데요. 이 설문조사 결과 이 엔에이에이치비 지수 자체가 최근에 보면 급락을 했습니다. 어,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사실상 보게 되면 어, 가장 큰 폭의 급락을 했다라는 부분 자체는 아무래도 경기 자체가 상당히 급속히 냉각될 가능성이 커진다. 그러니까 제가 같이 경기 선행 지수를 그려놨지만 항상 이 지표 엔에이에이치비 지수가 급락을 했을 때 항상 경기 자체가 큰 폭으로 사실은 둔화가 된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상당히 조금 안 좋은 사인이 분명히 켜진 것은 분명하고 아마 그것을 연준도 아마 인식을 좀 어, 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뭐 앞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린, 그래도 요번 같은 경우에는 완만한 경기 침체 이러한 것들을 말씀드리고 있는 어, 몇 가지 이유를 드리면, 앞서 이제 그 부동산 경기와 관련된 급냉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데 한 가지 저희가 조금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 주택 경기가 급속히 냉각되면 당연히 안 좋겠죠. 주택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어, 당연히 이제 뭐 소비 사이클도 얼어붙게 될 거고, 특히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어, 가계의 부채가 많다라고 하면 어, 그 부채 부담 때문에 뭐 더더욱 경기 자체가 이제 급속히 악화되는 이러한 사이클로 갈 수 있는 부분들인데, 요번 같은 경우 다행스러운 건 미국의 가계 부채 규모 자체가 상당히 낮은 수준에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아, 미국의 가계 부채 부분을 보게 되면 지금 이천팔 년 기준을 보게 되면 지디피 대비 한 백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게 되면 지디피 한 칠십 퍼센트대까지 상당히 한 낮아진, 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천팔 년에 비해서는 거의 한 지디피 대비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가 이제 떨어진 상황들입니다. 이 얘기 자체는 가계가 상당히 건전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금리가 올라가고 주택 경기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번에는 가계가 그것을 충분히 감내할 수 있다라는 부분, 그것은 부채 리스크 자체가 불거지지 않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소비 사이클에 미치는 영향도 제한적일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어, 저희가 해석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그렇게 보면 경기 자체도 뭐 우리가 이천팔 년과 같은 심각한 경기 침체보다는 완만한 경기 침체로 갈 가능성을 높이는 부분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미국의 경기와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가 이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입니다. 이게 뭐 오십을 또 이제 하회를 하면서 뭐 경기가 이제 위축 국면으로 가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얘기를 상당 부분 이제 많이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이것이 그러면 문제 자체는 앞으로 더 떨어질 거냐라는 부분이 이제 어떤 경기에 있어서의 흐름을 이제 예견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를 조금은 미리 설명하는 지표 중에 하나 보면 이 아이에스엠 제조업 구성하는 항목 중에 보면 신규 주문 지수라는 게 있고 이제 재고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얼마만큼 이제 주문을 많이 받고 또 기존에 재고가 얼마만큼 있느냐라는 부분을 이제 표시하는 지-, 지수인데, 요 두 개의 지수 차를 구해보면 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를 상당 부분 이제 선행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흐름 자체를 보게 되면 향후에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뭐 여기서 급격히 그 악화되거나 뭐 큰 폭의 개선보다는 현 수준에서 조금은 뭐 유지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예고를 하고 있는 부분. 그러니까 제조업 경기 자체가 그렇게 뭐 빨리 식거나 또 심각한 어떠한 그 급감, 생산 활동에 어, 급감, 급감 이러한 것들이 발생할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라고 좀 봐야 되겠죠. 이제 그렇게 보면 미국의 경기 자체도 여전히 뭐 침체를 하긴 하겠지만 상당히 완만히, 어, 완만한 어떤 침체 모습을 기를 수 있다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앞서 이제 고용 얘기를 음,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미국 경기 이번 연착륙을 사실은 조금 조심스럽게 예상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번 같은 경우는 미국 고용시장 자체가 이전 경기 침체 당시보다도 어, 상당히 다른 모습이다. 그러니까 고용시장이 상당히 탄탄하다라는 부분, 앞으로 경기 침체는 되긴 하겠지만 고용시장이 그렇게 크게 훼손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면 미국의 소비 경기 이러한 것들이 크게 흔들리지 않으면서 미국 경기 자체의 어떤 경착륙 가능성을 상당히 낮춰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고용시장을 보기 위해서 항상 고용시장이 좋으면 물가 상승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마치 이제 악당과 같은 이제 처럼 이제 고용시장 지표를 이제 봤는데, 아마 내년에는 그 고용시장이 아마 미국 경기 자체를 구원할 수 있는 좀 히어로적인 영웅적인 역할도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어떤 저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최근에 고용시장 앞서 이제 조금 흔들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구조적으로 보게 되면 미국의 고용시장은 상당히 탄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게 저희 그 당사 자료를 보면 이제 자주 나오는데 그 미국의 구인 건수에서 구직 건수 차를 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구인난을 좀 표현하는 거죠. 이 구인난 자체가 아직도 역대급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상당히 시장에, 노동시장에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약간의 어떤 경기 침체가 있다 하더라도 지금은 워낙 사람이 부족하기 때문에 고용시장 자체가 이전만큼 그렇게 흔들릴 가능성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같이 보여주는 게 미국의 이제 주간 실업 청구 건수인데요. 제가 어, 이천일 년하고 이천팔 년 그 침체 전후와 이제 비교해서 이제 주간 실업 청구 건수를 그려놨는데, 어, 상당히 낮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간 실업 청구 건수는 결국 이제 실업자가 되면서 이제 정부의 이제 실업수당을 요청하는 그 주간 단위로 이제 그것을 이제 집계한 수치인데, 이게 경기가 안 좋고 경기 침체 국면 정도 언저리에 간다라고 하면, 어, 통상적으로 보면 이 주간 실업 청구 건수 자체가 삼십만 건을 훌떡 넘어야 됩니다. 안 좋을 때 뭐 한 사십만 건 뭐 이런 쪽으로 가는데 지금은 아, 아직도 이십만 건 초반권입니다. 그만큼 어떤 실직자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 뭐 왜 이러느냐라는 부분에서는 뭐 계속 강조드리면 뭐 베이비붐 세대라든지 이제 은퇴할 시즌이 됐다라든지, 아, 또 이민자 정책이 미국이 많이 바뀌었다라든지, 또 미국의 이제 리쇼어 정책을 상당 부분 많이 피면서 뭐 제조업이라든지 이러한 쪽에 일자리가 상당히 많이 이제 생긴 것들 자체가 아마 고용시장 자체를 상당 부분 이제 탄탄하게 하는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한편에서는 이것 때문에 뭐 임금 상승이 계속 오를 수 있다, 뭐 물가 압력이 자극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현 시점 또 내년 시점에서 보게 되면 고용시장이 상당히 탄탄하다라는 부분 자체는 어, 어, 어찌 보면 앞서 말씀대로 미국 견인 자, 미국 경기 자체를 아직도 상당 부분 견인할 수 있는 주요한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이제 그 뭐 미국은 아무래도 소비 경기이고 또 소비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들인데 뭐 고용시장이 탄탄하다는 부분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에 그 하나 특징적인 게 미국의 이제 소비 심리 같은 경우는 상당히 급락을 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과거 경기 침체 당시 수준보다 더 어떻게 보면 소비가 심리 자체가 악화됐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 근데 이렇게 소비 심리가 악화됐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소비 경기가 그렇게 아직 흔들리는 부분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소비 심리하고 실제 소비 활동하고는 이제 괴리가 좀 있는 부분들이죠. 그러면 이렇게 소비 심리가 악화됐느냐, 뭐 금리 인상도 있고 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미국 그 소비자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소비자 물가입니다. 제가 역추로 놨지만 워낙 물가 자체가 그 가파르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것이 소비 심리 자체를 상당 부분 이제 제약하는 이러한 요인으로 자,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저희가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물가 압력 자체가 상당 부분 이제 완화가 되는 이러한 상황들인 거기 때문에 내년도 보게 되면 물가 상승 압력 자체가 완화가 될 수 있다. 제가 역추로 놨기 때문에 올라가는 게 이제 물가가 떨어진다라는 개념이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소비 심리 자체도 개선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어찌 보면 앞서 이제 고용시장이 탄탄하다라는 부분, 또 거기에 소비 심리도 최악의 국면을 이제 전해서 약간은 개선될 수 있다라는 부분 자체는 오히려 소비 경기에는 좀 긍정적인 신호가 아닌가라는 쪽에 좀 어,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뭐 불안 지표도 있긴 하지만 또 뜯어보면 미국 경기가 연착륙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금 긍정적인 지표도 있다라는 쪽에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한 가지 이제 유럽 경기와 관련돼서 아무래도 유럽도 뭐 글로벌 경기의 중요한 축일 테니까요. 뭐 저희가 뭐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겨울철 뭐 winter is coming이라는 어떤 그러한 용어를 써가면서 미, 유럽 경기가 상당히 불안하다라는 이제 말씀을 좀 드렸던 것들이 있는데, 다행스럽게 유럽이 조금은 그 winter is coming이라는 그 리스크에서 조금은 벗어나는 이제 움직임을 좀 보일 수도 있다라는 좀 희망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유로존 지디피 성장률, 그러니까 survey를 보게 되면 어, 당초 우려했던 거와는 달리 올 사 분기, 내년 일 분기 정도, 두 분기 정도 경기가 조금 역성장한 이후에 이 분기부터는 회복하는 거로 일단은 시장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려보다는 상당히 낮은 폭의 어, 침체를 좀 그릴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좀 시장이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한 이유 저는 최근에 그 유럽도 보면 국채금리 자체가 어, 고점 대비해서 보면 상당 부분 많이 떨어졌어요. 대표적으로 영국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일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우리가 얘기하는 백삼십, 백사십 비피 정도가 떨어진 상황들이고요. 또, 어, 또 이탈리아 같은 경우도 한 백 비피 정도 고점 대비해서 십 년물 국채금리가 떨어졌으니까 어, 국채시장 자체가 상당히 안정을 좀 찾고 있다라는 부분 자체도 어찌 보면은 조금 인플레 부담 이러한 것들이 좀 정점을 찍을 가능성을 시장이 좀 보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봐야 될 거고, 그것이 아무래도 유럽의 어떤 소비 경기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좀 견인할 수 있는 부분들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이제 유럽은 요번에 천연가스 문제가 가장 큰 이제 핵심 이슈였습니다. 뭐 다행스럽게 최근에 조금은 뭐 반등을 했지만 뭐 이전에 한 삼백 유로 넘던 그 천연가스 가격 자체가 지금 한 백삼십 유로 내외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큰 폭으로 사실은 그 하향 안정화된 상황들이고, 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 유럽의 천연가스 재고 상황 자체가 상당히 높은 수준에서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죠. 더더구나 이제 십일월 들어가게 되면 이제 아시겠지만 그 성수기 없고 이제 그렇게 보면은 천연가스의 그 수-, 수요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상당히 늘어나면서 재고가 이제 빠른 속도로 주-, 줄어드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들을 해볼 수 있는데, 최근에 보면 이 재고가, 재고를 이제 갖고 있는 재고가 이제 줄어드는 속도를 보게 되면, 그러니까 재고에서 이제 나가는 재고 유출량을 보게 되면 어, 평년에 비해서도 좀 유출량 규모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러한 것들이 재고 수준을 계속해서 높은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천연가스 가격 자체가 그렇게 급격하게 올라갈 수 않을 수 있는 부분은 결국 유럽 경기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얕은 경기 침체에서 머무르고 내년 이제 봄이 오기 시작하면 회복을 좀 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아무래도 미국 경기에도 사실은 좀 긍정적인 영향, 또 전 세계 글로벌 경기의 어떤 그 바닥 자체가 어, 내년 초를 기점으로 해서 조금은 확인이 될 가능성이 어, 높아지고 있다라고 좀 평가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거기에 이제 하나 남은 과제가 이제 중국이죠. 최근에 중국에 관련된 여러 가지 뭐 불안, 저희도 뭐 각종 자료를 통해서 중국 경기가 결국 그 회복하는데 상당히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쪽에 말씀을 드렸고, 근데 최근에 중국의 상황들, 뭐 상황은 분명히 안 좋습니다. 근데 조금 변화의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는 것들이 중국 정부가 좀 정책적인 방향을 전환하는 것들이 아닌가라는 어떤 시그널들이 조금 곳곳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 그러한 것들을 압박하는 요인도 사실은 많았고요. 어, 중국이 최근 들어와서 조금은 좀 전향적으로 이제 경기 방어에 나서는 어떤 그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거는 뭐 잘 아시겠지만 중국 지금 전국적으로 이제 코로나, 제로 코로나 방역에 불만을 품은 이제 각종 시위가 이제 전국 단위로 이제 커지면서 어, 중국 정부 입장에서도 이러한 사회 불안을 결국은 이제 자신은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로 코로나 정책을 이제 완화할 수밖에 없는 쪽으로 좀 다가왔고, 이제 실, 실제적으로 그러한 어떤 얘기들 자체 구체적으로 해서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들입니다. 또 한 가지 중국이 조금 경기 방어에 나올 수밖에 없는 거는 뭐 계속 얘기됐던 이 부동산 시장의 어떤 상황들, 뭐 지금 전혀 개선의 조짐을 보이고 있지 못하는 상황들이고, 그렇게 됐을 때 나올 수 있는 지방정부의 부실 문제. 왜냐하면 지방정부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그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페이퍼 컴퍼니, 중국 같은 경우는 어, 그 지방정부가 갖고 있는 paper company가 Local Government Financial Vehicle이라고 통해서, vehicle이라는 이러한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서 부동산 개발 자금을 이제 조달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투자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것들이 부동산 경기 자체가 계속 악화되면 당연히 부실로 갈 수밖에 없고요. 그 부실은 궁극적으로 지방정부로 넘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중국 정부가 이것을 수수방관하기는 상당히 좀 어렵다라는 부분에서 최근에 보게 되면 대형 은행들 자체가 소위 그 헝다와 같은 부동산 개발 업체들한테 많은 이제 유동성을, 막대한 유동성을 제공하면서 이제 개발업체가 더 추가적으로 어떤 도산하는 것을 이제 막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이러한 어떤 그 중국의 부동산 시장의 상황 자체도 어, 중국 정부로 하여금 이제는 뭐 떠밀린 감이 있긴 하지만 또 경기 부양 쪽으로 나서게 하는 부분들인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뭐 중국의 지금 실업률입니다. 특히 중국의 청년 실업률을 보게 되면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실업률 자체, 특히 청년 실업률이 높다라는 부분 자체는 앞서 뭐 시위와도 연관되겠지만 사회적 불만 자체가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러한 측면에서 보면 중국이 좀 경기 부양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더 세게 나올 수도 있다. 그것의 기점은 뭐 올 그 올 연말까지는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이고요. 결국 내년 춘제가 지나고 전인대가 다가올 그 무렵 정체가 되지 않겠느냐. 우리가 그 제로 코로나 방역 정책 자체도 내년 그 전인대 전후로 해서 어 뭐 완화가 될 거라고 얘기를 하지만 조금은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춘제 대이동이 끝나고 나서 바로 어 이런 제로 코로나 방역 정책이 완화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시장 상황이 또 생각보다는 상당히 호전되고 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게 최근에 중국의 각종 스프레드가 떨어지고 있고, 또 하나 주목하는 게 홍콩 달러. 어, 홍콩 달러가 그 칠 점 칠오 밴드에서 칠 점 팔오 밴드에서 움직이는데 최근에는 거의 상단에서 움직였습니다. 상당히 이제 약세 흐름을 보였는데 이것이 갑자기 뚜렷하게 이제 강세로 간다는 것 자체가 어, 중국의 어떤 이런 정책적인 변환, 그, 그것에 대한 어떤 금융시장 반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도 사실은 우려는 했지만 조금은 분위기가 반전되고 있다라는 부분도 어, 전반적으로 글로벌 경기에는 좀 우호적인 영향을 좀 미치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국내 상황 자체 상당히 녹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 역전이 됐고 우리나라 무역수지 적자 규모 올해 연간 기준으로 보면은 사상 최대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역수지 적자가 커진다라는 얘기는 당연히 우리나라 기업들의 어떤 매, 그 이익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상당히 안 좋아진다는 의미가, 거기에 이제 또 하나 우려가 되는 게 우리나라 신용 스프레드, 신용 위기 자체가 상당 부분 아직 잘 진정이 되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타 국가 같은 경우는 조금 진정 기미를 보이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이러한 것들이 진정이 되고 있지 못하다라는 부분에서 보게 되면 조금 이제는 뭐 대외 불확실성 부분도 좀 생각을 해야 되지만 이제는 우리는 좀 집토끼를 먼저 담는 이러한 정책들 자체가 조금 더 필요한 단계가 아닌가라는 쪽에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경기와 관련돼서 뭐 안 좋은 지표가 계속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꼭 경기의 급격한 침체, 경기 경착륙을 의미하는 부분들은 아니다라는 쪽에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히 뭐 미국의 금리 인상 사이클, 유럽의 에너지 문제, 중국의 어떤 여러 가지 그 경기 둔화와 관련된 불확실성, 이러한 것들이 완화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 자체는 경기 연착륙에 있어서의 힘을 상당 부분 키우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국내와 관련돼서 조금 뭐 신용과 관련된 리스크 자체는 계속 안 좋긴 하지만 다행스럽게 유가가 조금 하향 안정화된다는 거는 무역수지 개선 요인이 사실은 좀 발생하는 부분들이 있고, 또 중국 같은 경우가 말씀드린 대로 개선에 대한 가능성 이러한 것들이 있고, 특히 우리나라 경기에 가장 중요한 아이티 출하 재고, 아이티 업황 사이클이 최소한 최악의 국면을 조금 벗어나는 듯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뭐 아직 추세적인 어떤 개선을 말씀드리기 좀 이른 감이 있긴 하지만 여하튼 최악의 상황을 벗어났다라는 부분에서는 조금 우리나라도 긍정적인 신호들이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드리고 있고, 다만 우리나라는 앞서 말씀드린 신용위기, 그것이 국내 주택경기 이러한 부분에 상당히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내년 초에 주택경기 자체가 우리나라 이것이 결국 잡히느냐 연착륙하느냐라는 부분 자체가 어, 상당히 우리나라 경기 흐름에 있어 중요한 변수일 것 같습니다. 어, 뭐 조금 뭐 여러 가지 뭐 미국, 유럽, 중국 또 우리나라 얘기를 좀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계속 강조드리지만 경기에 대한 경기 침체 자체를 피하기는 분명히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급격한 경기 침체, 경착륙이 아니고 연착륙이라 어떤 형태로 간다라고 하면 어, 주식시장 역시 그러한 부분에 조만간 반, 어, 반응을 하지 않을까라는 쪽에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표의 흐름 여러 가지 변동성이 있고 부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그 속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어떤 신호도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오늘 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